이 제품은 Baseus의 GaN 고속 충전기입니다. 이 충전기는 최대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아이폰 십사, 십삼뿐만 아니라 노트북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여행용으로 딱 좋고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삼성, 화웨이 기기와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최고예요. 언제 어디서나 힘있게 충전해줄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Toocki GaN USB-C 충전기예요. 이 충전기는 최대 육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아이폰 십삼부터 최신 아이폰 모델까지, 그리고 삼성, 샤오미, 화웨이와 같은 다양한 기기와 호환돼요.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워서 여행용으로 완벽해요. 큐씨 사십과 피디 쓰리 점 영을 지원해 더욱 빠른 충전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이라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Essager의 육십오 와트 GaN USB-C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충전기는 노트북과 스마트폰 모두에 적합한 완벽한 여행 필수템이에요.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충전을 지원하며 삼성 큐씨 삼 점 영과 피디 삼 점 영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도 정말 편리하답니다. 지능형 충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서 각 기기에 최적화된 전력을 자동으로 조절해줘요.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여행이나 일상에서 믿고 쓸 수 있는 충전기 정말 추천드립니다.